오오오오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왔구나. 와, 오늘 뭔 일이래. 아, 조금 더 기다릴걸. 정확하게 지가 한 목 반 올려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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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왔구나. 아, 찌 잘 올린다, 잘 올려. 자, 찌마 손맛까지 안겨준 겁니다. 왔구나. 자, 이제 겨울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벌써 제 옷차림부터 다른데요. 작년 딱 이맘때죠. 살얼음이 얼기 시작해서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때 딱 제 맞은편이에요. 맞은편에서 마리수로 낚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긴 하는데 오늘도 한 마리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낚싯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제가 강화에 있는 삼산저수지에서 낚시를 했는데 아시다시피 태풍과 같은 이런 바람 속에서 결국은 꽝치고 다음날 뭐 잉어, 붕어, 손맛은 보고 왔는데, 자, 그때하고 지금하고 확연히 달라요. 10대씩 비교할 때하고 이 두 대씩. 아, 예전에는 그래도 사람들을 만나면 대물꾼이라고 소개를 했는데 이제는 완전히 양어장 선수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자, 겨울의 문턱이 아니라 이제 겨울이죠. 겨울 낚시, 물낚시, 이제 마지막 물낚시 같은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없구나. 자, 제가 이게 촬영 날만 잡으면 날씨가 이래요. 어제는 진짜 이곳이 장판이었는데, 아, 저번에 이어 오늘도 바람. 또 해필 이 자리가 제가 자리를 잡고 앉을 때만 해도 뒷바람이었었는데 약간 옆바람이었었죠. 뒷바람이었었는데 이제는 완전 옆바람이에요. 바람을 맞으면서 낚시를 해야 되는데 아, 쉽지는 않네요. 뭐 지금 시간이 오후 이제 해질녘이 다 돼가는 시간이라 기온도 많이 떨어지고 춥기도 하고, 아, 과연 또 붕어가 나올지 걱정도 되기는 해요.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이곳에 뭐 낱마리로 많게는 한 20여 수씩 낚은 분도 계시는데, 저는 또 시간대가 또 이 시간대가 제일 안 나올 시간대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는 해야겠지만 아마 초저녁 낚시까지는 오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도저히 추우면 낚싯대를 짓겠지만 낚시를 너무 늦게 시작을 해서 초저녁 낚시까지는 오늘 낚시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자, 이제 동절기 낚시의 계절이 돌아왔는데요. 뭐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하우스에 가서 겨울 낚시를 즐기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또 그 와중에 하우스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 추워도 노지 나와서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자, 이렇게 동절기 낚시를 하실 때는 뭐 굳이 떡밥만 고집할 게 아니라 이제 생미끼를 사용하시는 것도 조금 유리하고, 떡밥 자체를 좀 잘 풀리게 질게 해서 좀 작게 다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지금 이제 수온 자체가 뭐 3도, 2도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입질 자체는 그렇게 활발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예전처럼 템포 낚시를, 시즌 때처럼 템포 낚시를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조금씩 기다리면서 낚시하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추운 날 너무 템포 낚시를 하면 피곤하죠. 뭐 방한 장비도 있고 뭐 지금은 제가 난로를 켜지 않았지만 난로를 켜고 이런 이글루 텐트라도 치고 했을 때는 상당히 불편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 겨울 낚시는 또 기다림이죠. 뭐 굳이 시즌 때처럼 마리수를 낚기 위해서 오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찌올림, 한 마리의 붕어를 낚기 위해서 이런 또 노지를 찾으신 분이 되게 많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도 이 동절기 때는 사실 마리수 낚시를 잘 하진 않아요. 그나마 찌라도 한번 올려줬으면 좋겠다. 어차피 낚싯대를 펴면서부터 붕어를 낚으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과연 오늘 한 마리 나와줄까 안 나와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뭐 편안하게 낚시를 하기 때문에 뭐 춥지만 그래도 이렇게 대를 담그고 힐링을 하면서 찌를 바라보고 그래도 또 기대감을 가지고 낚시를 하면 훨씬 더 재미있는 낚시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워가지고 만약에 오버돼 보면 안 되고 떡밥 보면 안 돼.
오오오오오 오, 물고 있었네. 자, 제가 <laughs> 이게 한눈 판다고 찌를 못 봤어요. 이 옆에 있는 사장님 보시죠? 사장님하고 한참 대화 중인데, 아, 아까 찌 올라왔었는데 가만히 있더만 또 이게 바깔라고 건졌는데 한 마리 나오네요. 이게 웬 복이요? 아유, 붕어도 이쁘네. 씨. 기대도 안 한 붕어가 한 마리 나왔어요. 아, 찌 내려가는 것만 보고 챔질을 못했는데, 물고 있네, 물고 있어.
자, 이거는 그냥 한 마리 죽은 붕어. 자, 입질 보고 챔질을 못하고 자, 뜻박하려고 딱 채비해서 하는데 또 이런 이쁜 붕어에서 나왔습니다. 왔구나. 자, 얘네들이 이제 활성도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뭐 짧은 입질, 반목, 3분의 1목 올리고 나서 가만히 있는 경우도 되게 많죠. 이 시즌 때 되면 이제 동절기 낚시를 하다 보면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 바깥에다가 딸려 나오는 붕어도 많고, 뭐 지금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입질한 거를 못 보고 떨어지는 찌가 입질했다가 내려가는 걸 보고 챔질을 못했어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이제 바꾸려고 채비를 회수했는데 이런 또 붕어가 한 마리 딱 나와 있네요. 뭐 동절기 낚시를 하시다 보면 정말 입질이 안 좋을 때는 뭐 반목에도 챔질을 해야 될 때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 같은 경우 반목 챔질은 하지는 않습니다. 한 마리를 낚아도 또 중한 찌올림에 한 마리 딱 나와줘야 좋기 때문에, 아, 그래도 내심 걱정하고 꽝 치면 어떡하나 이랬는데 그래도 한 마리 나와주니까 기분은 상당히 좋습니다. 아, 낚시할 맛이 또 확 살아났는데. 어? 웬 떡이요? 아, 눈 내리고 이 추운 날씨에 벌써 찌가 꾸물꾸물하네요. 낚시한 지 뭐 불과 한 10분 정도뿐이 지나지 않았는데, 와, 붕어 한 마리에 또 찌가 꾸물꾸물해요. 자, 이게 낚시 시작하면서 이제 눈발이 <laughs> 굵어지고 있어요. 이게 완전히 뭐 첫눈인데, 아, 또 운치는 있어요. 이렇게 또 눈이 내리니까 운치는 있는데, 아, 상당히 춥네요. 자, 예전에 이 눈 맞으면서 이 낚시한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 눈만 오면 제가 생각나는 게 있어요. 뭐 해남 가서 낚시할 때인데, 아, 얼마나 그 한방눈이 퍼붓던지 불과 한두 시간 만에 무릎까지 눈이 쌓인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제가 고립돼 가지고 한 이틀 만에 빠져나온 적도 있는데, 이 눈이 오면 제가 그런 또 생각이 새록새록 나긴 하죠. 운치는 진짜 좋아요. 이 눈 오는 날, 비 오는 날 낚시하기는 좀 힘들지만 그래도 분위기는 최고죠, 최고. 와, 오늘 눈 쌓이겠는데?
생각외로 뭐 눈 예보가 있어서 눈이 조금 올 줄 알았는데 뭐 생각외로 한방눈처럼 쏟아지고 있어요. 야, 많이 온다 눈. 눈이 쌓이겠는데? 자, 이 날씨에 붕어 한 마리 쫙 그냥, 예? 몸통 한 번만 딱 찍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왔구나. 와, 오늘 뭔 일이래. 아, 조금 더 기다릴걸. 정확하게 지가 한 목 반. 지금 보시죠. 제가 이제 파란색 찌탑을 내놓고 했는데 쭉 올라오는데 빨간 찌탑이 딱 보여요. 아, 왜 이렇게 힘을 써? 야, 힘 쓰면 안 되지. 힘 무진장 쓰네. 오, 오, 오. 와, 붕어 좋다. 자, 이 시기적으로 딱 맞는지, 제가 처음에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딱 맞은편이죠. 맞은편에서 살얼음이 살을 때 진짜 대박 나도록 찌올림 손맛을 봤는데 오늘도 그런 날 같아요. 아, 생각지도 않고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시작을 했는데 벌써 두 마리째. 찌올림 자체도 진짜 이쁘게 올려요. 찌 자체를 제가 보는 게 아니라 중하게 딱 한 마디 정도 올라오는 입질을 챔질을 했는데, 아, 이런 붕어가 나옵니다. 진짜 겨울에 이런 붕어 한 마리 나오면 뭐 예술이죠. 이 눈 오는 날, 이 분위기 좋은 이날 또 이런 찌올림 당겨 손맛까지 안겨준 붕어입니다. 왔구나. 또 입질. 야, 이거 뭔 일이에요? 와, 붕어가 완전 얼음장이에요, 얼음장. 손에 딱 짚는데 이 얼음 들고 있는 그런 느낌? 야, 이거 오늘 어복이 좀 있을라나. 또 왼쪽 때도 바로 입질이 와요. 한 마리만 더 낚고 그 다음부터는 찌올림을 한번 봐봐야 되겠어요. 붕어는 세 마리 정도면 충분하겠죠. 몸통 한번 딱 외치고, 자, 입질. 자, 떨어지면서 바로 입질해요.
자, 이제 겨울로 가면 갈수록 입질 자체가 짧기 때문에 뭐 어쩔 때는 진짜 반목도 안 되는 목수, 정말 살짝 올렸을 때 챔질도 해야 되는데, 제가 또 그 정도 순발력은 안 돼요. 순발력이 안 돼서 어찌 어느 정도 올라와야 되는데, 입질은 뭐 밥 딱 떨어지면 입질은 해요. 한 목 정도 올렸다 떨어지고 이런 입질을 하는데, 아, 몸통 한 번만 딱 봤으면 좋겠다. 몸통 한번 가야죠. 자, 오늘은 어복이 좀 있나. 진짜 이 낚시를 하다 보면 항상 기대를 전혀 하지 않는 날, 그런 날은 고기가 나와요. 아, 오늘 힘들겠다, 고기 안 나오겠다 이러면 꼭 나오는데, 야, 오늘 날씨도 좋고 뭐 포인트도 좋고 다 좋다고 오늘 너무 나오겠다고 생각하면 또 왠지 그날은 또 낚시가 잘 안 되는 날이 많더라고요. 오늘은 복 받았어요, 복. 올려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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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왔구나. 아, 진짜 잘 올린다, 잘 올려. 참, 이 맛이죠, 이 맛. 아유, 좋아. 그죠. 제가 금방 또 비장의 미끼 또 혹시나 해서 살 썼는데, 자, 보이시나요, 저 앞에? 지렁이. 아, 떡밥에는 입질이 되게 짧아서 제가 지렁이를 한 마리 딱 꽂았어요. 보이시나요, 지렁이? 좀 달려있죠? 바늘 끝에 달려있는데, 야. 자, 보이시죠, 이 지렁이. 자, 지렁이가 반은 <laughs> 죽은 지렁이죠. 혹시나 해서 제가 주워놓은 지렁이를 가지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 마리 끼웠는데, 또 이런 붕어가 지렁이를 탐하면서 찌를 쫙 올려주네요. 아우, 고맙다. 또 이쁜 붕어가 나왔습니다. 왔구나. 그렇죠. 뭐 계속 이제 어느 정도 수온이 떨어지면 찌올림 자체도 계속 약해지겠지만, 그래도 채비에 따라서 이런 또 미끼에 따라서 찌올림 차이가 날 수는 있죠. 뭐 저 같은 경우에 작년에도 마찬가지지만, 자, 이거보다 더 추운 날 얼음이 얼었을 때도 찌올림 몸통을 찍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었는데, 상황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날 어떤 미끼를 사용하냐, 또 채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찌올림 자체는 확실히 차이가 있죠. 뭐 제가 뭐 잘 안 하는 낚시지만 편대 낚시를 할 때는 제가 찌올림을 이 정도 올릴 때까지 기다리지는 않아요. 뭐 한눈 팔다가 찌를 올릴 수는 있겠지만, 보통 이제 편대 낚시하면 한 마디 이내, 두 마디 정도면 챔질을 하는데, 뭐 제가 이제 사용하는 채비가 주로 제가 항상 쓰는 채비죠. 이제 영웅 채비인데, 겨울철에 가면서 채비를 더 예민하게 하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 이 아래쪽으로 무게를 시즌보다는 약간 더 무겁게 주는 편이에요. 뭐 하부 쪽에 무게를 더 주고 어느 정도 입질이 좀 둔하게 만들어서 얘네들이 흡입을 하고 올릴 수 있도록 그런 찌맞춤을 하는데, 겨울철이라고 해서 굳이 찌맞춤 자체를 예민하게 해야 하는 건 맞지만 이 하부 쪽을 너무 예민하게 하는 것보다는 시즌보다 약간 무겁게 하면 안정적인 찌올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온이 쭉쭉쭉 내려갈 때보다는 어느 정도 적응이 됐겠죠. 수온 자체는 지금 4도에서 한 2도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수온 자체에 아마 붕어들이 적응은 한 상태인 것 같아요. 가을에서 겨울철 넘어갈 때 뭐 수온 자체가 하루에 1도씩 2도씩 내려가고 올라가고 할 때는 확실히 입질이 둔한데, 요즘 시기는 그렇게 막 수온이 뚝 떨어지고 훅 오르고 그러진 않아요. 약간 살짝 떨어졌다가 그날 낮에 해가 나도 그렇게 수온이 오르는 편이 아니어서 기본적으로 안정된 수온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날이 더 추워지면서 조금씩 조금씩 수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붕어들도 어느 정도 적응을 한 것 같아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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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몸통 한번 가자. 몸통 한번 가자. 왔구나. 아, 아깝다. 몸통에서 요만큼 모자라네요. 아, 몸통 한번 볼 수 있었는데. 몸통은 안 찍고 얘가 쭉 빨고 들어가네요. 야, 이게 시즌 때보다 뭐 활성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힘도 뭐 쓰는 게 장난이 아닌데. 야. 뭐 금방 보셨지만 몸통 일보 직전에서 아, 뚝 떨어지는데. 아, 몸통을 한번 찍어줬어야 되는데.
이번에도 지렁이 쓰신 거예요?
아니요, 이번에는 지렁이를 쓰질 않았어요. 뭐 떡밥 자체가 워낙 입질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굳이 지렁이를 사용할 이유는 없어서 <laughs> 제가 지금 떡밥으로 하고 있는데, 어우, 씨, 뭐 힘써. 야.
와, 찌올림도 되게 좀 부드럽고, 찌올림 자체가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고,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야야. 아, 늦었네. 자, 좌측대도 지금 한 두 마리 정도 올라오다가 떨어졌는데요. 자, 오늘 진짜 이 시기에, 이 추운 날씨에, 이 단시간에 이렇게 많은 입질을 볼 수 있는 건 복이죠, 복. 자, 아, 붕어도 진짜 이쁘고 정말 튼실해요. 자, 찌맛, 손맛까지 안겨준 붕어입니다. 왔구나. 와, 좋다, 이거. 뭐 이 날씨에 쌍거리까지 하겠는데? 자, 대부분 이제 지금쯤이면 낚싯대를 싹 닦아서 이제 창고로 가는 그런 시기죠. 하지만 겨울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겨울에도 방한 장비를 갖추고 와서 낚시를 해요. 뭐 거부는 분들은 대부분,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붕어를 낚으려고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물가에서 찌를 세우고 혹시라도 한 마리 낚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기대감으로 오기 때문에 굳이 뭐 기온이 떨어지고 얼음이 언다고 해서 붕어가 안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겨울철에 한두 마리씩 나와주면 그 기분이 쏠쏠하죠. 뭐 시즌 때보다 아마 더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가끔가다 저하고 운때가 맞는 날이 있죠. 그날은 뭐 겨울철에도 대박이 날 때가 있기 때문에 뭐 겨울이라고 해서 굳이 붕어가 나오고 안 나오고 하지는 않아요. 뭐 시즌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시즌 때도 붕어가 입을 닫는 날에는 전혀 나오지를 않죠. 뭐 나오는 날에는 잘 나와도 시즌 때도 꽝치는 날이 있다시피 이 겨울철에도 뭐 꽝치다가 대박 날 수도 있는 그런 또 날이 있겠죠. 예, 입질은 계속 들어와요. 살짝 찔이 끄뻑했는데도 챔질을 안 하는 게 이제 여유가 있잖아요. 왔구나. 자, 또 이런 경우가 있네요. 떡밥 갈라고 대회수하는데 찌가 살짝 올라오더라고. 야, 오늘 뭔 복이 이렇게 많아? 자, 어묵이 오늘 만땅인 것 같아요. 만땅. 오늘 밤낚시까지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밤낚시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날 뭐 춥다고 해서 집에 계시는 분들이 많죠. 낚싯대 이제 철수하고 하시는데, 그래도 이렇게 수온이 떨어지고 기온이 많이 내려가도 방한 장비만 하고 오면 충분히 낚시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낮낚시에도 간간히 붕어가 나오기 때문에 재미가 쏠쏠합니다. 자, 오늘 제가 밤낚시까지 하려고 했는데 뭐 낮 시간에 찌맛, 손맛 뭐 시원하게 즐겨서 이 붕어를 마지막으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왔구나.
피싱 TV.